형님들, 속보입니다. 주식 부자들 세금 판도가 뒤집혔습니다. 이거 모르면 나중에 진짜 피눈물 흘립니다. 말 많던 금투세는 폐지. 근데 그 대신 여야가 합의한 게 있죠. 바로 배당소득 분리과세입니다. 복잡한 거 딱 정리해드립니다. 배당금 2천만 원까지는 14%, 3억 원 미만은 20%, 여기까지는 뭐 쏘쏘하죠. 근데 여기가 핵심입니다. 50억 미만은 25%, 그리고 50억을 초과하는 초고소득자는 최고 세율 30% 구간이 신설됐습니다. 쾅쾅! 자, 그럼 이게 혜택이냐 폭탄이냐? 현행 대주주 양도소득세랑 한번 붙어볼까요? 원래 대주주 형님들 주식 1년 이상 묵히면 20에서 25% 냅니다. 근데 1년 미만으로 단타치면 얄짤없이 30% 때려 맞거든요. 보이시죠? 배당 최고 세율 30%가 대주주 단타 세율이랑 똑같아진 겁니다. 즉 배당으로 50억 넘게 벌 거면 단타 치는 만큼 세금 내라 이겁니다. 부자 감세일까요? 아니면 적절한 조세 형평성일까요? 형님들의 생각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 시소리경.